기획경제위원회 소속 이준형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숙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신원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원순 서울시장 그리고 조희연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기획경제위원회 소속 강동구 일선거구 이준형 의원입니다. 잠시 오 분만 제가 여러분의 시간을 양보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수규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김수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강동구 자원순환센터는 제 지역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십 년간 이것을 유치하기 위해서 꽤 오랫동안 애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오해가 있어서 두 가지 오해를 풀기 위해 이렇게 오 분 발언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턴키 방식 요청 사유와 유찰 사유에 대한 오해입니다. 발언을, 어, 시정 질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그 두 가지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오늘 좀 약간 설명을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천구 년에 강동구의 일, 이, 삼 지구 보금자리가 발표가 됩니다. 강동구민과 관계 공무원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모든 주민들이 국토부와 서울시, 청와대를 찾아가 반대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기나긴 집회 끝에 국토부와 서울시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지하철 구 호선 연장과 함께 강동구 자원순환센터의 건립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박원순 시장님이 이천십삼 년 유월 현장시장실을 강동구로 오게 됩니다. 현장에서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어, 비용 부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해서 강동구 자원순환센터가 진도를 못 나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현장시장에서 밤샘 토론 끝에 박원순 시장께서 에스에이치를 설득해서 비용을 부담하겠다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다시 십이월에 열린 현장시장실에서 저와 강동구민, 강동구청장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모두 모여서 시장님께 턴키 방식을 요청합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기술의 난이도가 있고요. 그리고 사업의 신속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보금자리 주택 건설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함께 진행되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강동구가 강동구민들이 이십 년간 민원을 제기한 것이 있습니다. 강동구 음식물 쓰레기 소각장입니다. 퇴비화 시설이긴 하지만 그곳 주변에 악취가 심각합니다. 당시 모 구청장이 이십 년간 계약을 합니다. 내년 유월에 끝납니다. 그렇게 되면 강동구는 그 보금자리가 들어와도 그 악취 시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턴키 방식을 요청했고 이천십팔 년 일월 시장님께서 턴키 방식을 허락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저희가 십 년간 했던 문제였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단히 애를 썼고 강동구청장, 당시 이해식 구청장입니다. 관계 공무원들, 시의원, 구의원, 진선미 국회의원까지 나서서 건의를 드린 사항입니다. 그러나 턴키 방식은, 음, 허락이 됐지만 최저가 입찰 방식이 도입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오월 두 번 유찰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관계 공무원들과 다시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논의한 끝에 가중치를 적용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아, 서울시장 그리고 서울시, 강동구, 에스에이치공사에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보금자리 주택은 꽤 많이 진도가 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강동구의 자원순환센터가 차, 건립의 차질을 빚게 되면 또다시 강동구민들은 악취와 그런 속에 살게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오늘, 어, 이 얘기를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면 오늘 김수규 의원님의 말씀이 시정 질의가 기후가 될 수 있도록 관계 공무원들은 최선의 노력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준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